자, 요즘 이 글로벌 증시가 완연한 강세를 보이고 있는 반면에 이 국내 증시 같은 경우에는 상승은 상승이지만 좀 수급적으로는 좀 어렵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오늘 지금 미국 증시가 마틴 루터 킹 데이로 금융시장이 휴장을 했습니다. 자, 21일에 다보스 포럼이 또 예정되어 있는데요. 특히나 이 다보스 포럼의 이 한 분의 입에 주목해야 될 것 같습니다. 우리 김본스타님께서 다보스 포럼에 대해서 좀 얘기해 주셔야 될 것 같은데요.
네, 그 다보스포럼에 이분 안 갔으면 좋았을 텐데 이분 꼭 가셔가지고, 아, 이게 이분은 안 가도 되는데 굳이 꼭 가세요.
네.
근데 작년에는 안 갔는데 올해도 안 가도 되는데 일단 갔습니다.
네.
갈 거라고 이미 얘기했고 트럼프 대통령이 얘기하는 거예요. 제 얘기는.
네.
예, 요즘에 방위 분담 가지고 자꾸 얘기 뉴스 나온 거 보니까 좀 이분 보고 화가 나가지고 일단은 네, 글로벌 2대 대규모 경제회의 및 토론 중에 하나가 바로 다보스 포럼입니다.
네.
그럼 나머지 하나는 뭘까요? 잭슨홀 미팅입니다.
잭슨홀 미팅.
예, 잭슨홀 미팅과 다보스 포럼이 양대고, 중국에서 이거 비슷한 거, 예, 중국은 이렇게 가짜를 되게 좋아해요.
네.
예, 이 비슷한 거 만들어 놨어요. 근데 아무도 잘 참여를 안 하죠. <laughs> 근데 중국도 뭐 우리도 이런 거 하나 만들어 볼래 했는데 이제 예, 중국도 하나 뭐 하나 만들었어요.
네.
갑자기 이름이 생각이 안 나는데 일단은 2대 경제회의 및 토론 회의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잭슨홀 미팅과 함께. 자, 원래 이 다보스 포럼 어떻게 생겼냐? 1970년에 유럽 경제인들이 모여가지고 만든 회의입니다. 대신 이제 이거를 대신 이제 스위스 다보스에서 하기 때문에 다보스 포럼이라고 얘기를 해요. 세계적인 저명한 인사들이 경제, 사회 문제들에 대해서, 원래는 경제 위주였는데 사회까지 추가가 돼가지고 사회 문제에 대해서 이제 대안을, 문제점 해결에 대한 대안을 마련하는 그게 목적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렇게 진행했었는데, 근데 약간 다보스 포럼이 잭슨홀 미팅하고 좀 차이는 뭐냐면, 다보스 포럼은 약간 장사 속이에요. <laughs> 좀 약간 장사 속이 조금 있어요. 예. 참가 제한의 자격은 있는데 일단 연회비 13,000달러 입금하잖아요. 웬만하면 해줘요. 예. 근데 솔직히 내가 다보스 포럼 참가하겠다 하는 분들이 뭐 보통 기업체에서 유명한 분들 뭐 이런 분도 많이 있겠죠. 그런 분들이 이제 13,000달러 입금하면 입금 확인되면 바로 해줘요.
네.
근데 이제 내일 내가 기업체도 아니고 13,000달러만 난 내고 들어가겠다 하면 물론 안 해주겠죠.
아.
그렇게만 하면 일단 뭐 일정한 자격은 있는데 좀 잭슨홀 미팅보다는 자격이 훨씬 좀 낮다. 그리고 올해 다보스 포럼 같은 경우는 아까도 얘기 드렸지만 물론 잭슨홀 미팅 같은 경우는 중앙은행 총재들이 주로 모이는 자리예요. 그러니까 중앙은행 총재들이 모인 자리이기 때문에 좀 더 자격 조건이 상당히 높죠.
네. 네.
근데 다보스 포럼 좀 낮은데 이 낮은 자격 조건에 관계없이 트럼프 대통령이 가요.
네.
<laughs> 가는데 이분 입에 좀 주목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 나 별 이상한 소리 할까봐 참 마음이 아픈데요.
네.
일단은 제가 한번 예상해 볼게요. 8일날 사실 발표를 한 게 하나 있습니다. 우리가 좀 8일날 이란이 미사일 공격을 했는데 이때 최근에 나온 보도예요.
네.
미군이 아무도 안 다쳤다, 뭐 사망자 없다 했는데 알고 보니까 11명이 부상당했어요.
어.
미국도 이거 숨겼던 거예요.
어.
예, 11명 부상당한 걸로 확인됐습니다.
네.
그래서 트럼프 대통령이 여기서 강경 발언할 가능성이 좀 있어요.
음.
왜냐하면 자국 국민 다쳤잖아요.
네.
예, 또 이것도 이상한 뭐 이렇게 강경한 말 이런 말 하면은 조금 또 국제정세가 약간 이상하게 되지 않을까.
그럴 수 있어요. 네.
근데 다행히 이란 외무장관이 이럴 줄 알고 참석을 취소했어요.
음.
같이 만나면 싸울까 봐.
아.
만나면 아니 최소한 한 분이 이란 외무장관 앞에 놓고 트럼프 대통령이 너 이란 내가 가만두지 않겠어 이런데 이란 외무장관이 보고 내 많이 질책해 주십시오 이러진 않을 거 아니에요.
네.
그럼 또 이란 외무장관 가서 그래 한번 붙어보자 이렇게 하니까 서로 말싸움 할까 봐 이란 외무장관 참석 취소했습니다.
그렇죠. 어떻게 아끼고 취소를 했네요. 네. 어.
약간 눈치 잘 봤어요, 제가 봤을 때는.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뭐냐면 중국하고 1단계 무역 합의 이후에 과연 트럼프 대통령이 뭘 선택할 것인가.
네. 음.
근데 지금 요즘 유럽이 안 좋아요.
네.
유럽이 요즘에 트럼프 대통령의 타겟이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맞아요.
일단 중국 1단계 합의 이후에 팜벨트, 미국 농장벨트는 이미 중국이 대규모 농산물 수입해 준다고 해서 약간 달래놨어요.
네. 음.
팜벨트 지지율이 약간 좀 올랐습니다. 그럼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이제 완전히 여기서 재선을 굳히려면 러스트벨트에 떨어진 표를 올리면 됩니다.
네. 어.
여기만 올리면 끝, 이제 거의 된 거나 다름없어요, 재선이.
네.
근데 러스트벨트는 공장지대, 미국 제조 공장지대인데 대표적인 게 자동차 공장지대, 디트로이트 같은 뭐 이런 데요. 근데 러스트벨트 정책에 따라 자동차 관세를 부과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이 자리에서.
음.
관세를 부과하진 않겠지만 여기서 시비를 걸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네네.
저 이렇게 좀 얘기 드리고요. 이렇게 하면 러스트벨트에 약간 이제 표심을 올리려면 유럽 자동차에 관세를 매겨야 유럽 자동차 가격이 올라가면서 미국 자동차 가격이 가격 경쟁력이 생기겠죠. 그럼 많이 팔릴 거고, 그럼 러스트벨트에 일하는 근로자들이 좀 더 많아지겠죠.
음. 네. 음.
예, 생산 더 늘리겠고, 이제 그런 그림을 그리고 있어요. 근데 이제 유럽은 여기에 맞서서 구글세, 디지털세라고 하죠.
음. 어.
구글세를 부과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 너가 미국 너네 얘기만 해봐.
음.
우린 바로 그냥 디지털세 갈 테니까.
네.
지금 약간 이런, 사실 이런 분위기입니다. 지금 상당히 좀 심각한 분위기긴 하거든요, 지금 사실.
음. 음.
근데 지금 특히 에어버스 보조금 문제가 또 걸려 있어요. 지금 전 세계 비행기 회사 중에, 비행기 만드는 회사 중에 보잉하고 에어버스가 양강 구도인데, 보잉은 최근에 계속 기체 결함으로 떨어져서 추락하고 있잖아요.
어. 네네. 음.
심지어 가다가 미사일 맞은 것도 보잉이에요.
어.
이란한테 <laughs> 미사일 맞았던 때, 그 이란 미사일 공격 받은 것도 보잉이고, 결함으로 떨어진 것도 보잉이고, 상대적으로 에어버스가 엄청나게 이득을 받습니다.
네. 어.
여기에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또 가만히 있지 않으려고 하죠.
네네.
보잉 자국의 보잉을 키워야 되니까 에어버스 보조금 너네 유럽에서 주는 거 안 된다라고 하면서 지금 EU하고 충돌 가능성이 좀 있다. 이 부분을 포커스로 좀 보고 관전 포인트를 보고 다보스포럼 보시면 좋을 것 같다.
음. 음.
참고로 이런 얘기를 아무 경제 채널에서 아무데도 안 하더라고요. 그래서 전부 다 오늘 이상한 얘기들만 하고 중국 폐렴 얘기만 주구장창 하고 있더라고요.
네.
그래서 저는 약간 요런 거 한번 색다르게 한번 해외 거 준비해 왔습니다.
음. 네, 알겠습니다. 자, 이어서 다음 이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미국과 이란 갈등이 좀 봉합 국면으로 가나 싶었는데 지금 이제는 다시 리비아 내전 관련 이슈로 인해서 상당히 좀 불거지고 있습니다. 이제 리비아하면 예전 독재자 카다피가 이 연합군에 축출되고 다시 평화를 찾은 것으로 좀 보이는데 어떻게 된 거죠? 지금 앞으로 좀 유가 전망까지 좀 부탁드릴게요.
네.
1% 넘게 상승했더라고요, WTI.
일단은 리비아가 사실은 이제 갑자기 웬 리비아 이슈 해가지고 뭐야, 뭐 미국하고 이란하고 끝나니까 뭐 갑자기 리비아?
네. 네.
리비아 근데 리비아 이슈인데 왜 이렇게 유가가 많이 올라? 이런 생각 하겠죠.
음.
근데 참고로 시리아가 내전이 상당히 많았어요. 시리아가.
네.
리비아도 내전이 한번 있었죠. 카다피라고 이제 예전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 아랍의 봄 해가지고 이집트에서 갑자기 이제 몇 년 전에 이집트에서 갑자기 이제 민주화 운동이 일어납니다.
어.
그게 들불처럼 퍼져가지고 다 퍼졌는데 그때 리비아에 퍼진 거예요. 근데 카다피가 그때 독재 정권이 있었는데 갑자기 이제 민주화 운동이 벌어지니까 여기에 대해서 카다피 강경 진압하고 이러다 보니까 내전이 일어났죠.
음.
내전이 일어났는데 이 내전에 유럽이 개입을 합니다. 유럽하고 미국이 개입을 해요.
네.
그냥 개입 정도가 하지마 정도가 아니라 카다피 너 죽었어. 그러면서 그냥 카다피를 공격해버려요.
음. 네.
왜 그럴까요? 시리아는 아무도 관심도 없는데 이유는 딱 하나예요.
음.
왜 그럴까요?
석유, 네.
리비아에는 유전이 있고 시리아에는 석유가 없어요.
맞아요. 네.
그래서 리비아에 석유가 많으니까 이게 얼마나 이게, 그래서 지금 리비아 같은 경우가 이제 그때 카다피가 축출되고 카다피가 통치했는데 아랍의 봄 운동으로 카다피가 축출되고 사망했죠.
음.
그리고 이제 이후 리비아가 어떻게 갈렸냐면 리비아 통합정부하고 그 다음에 군벌인, 약간 군벌이라면 이제 군 장군이 막 갑자기 반란이니까 다름없어요.
네. 음. 네.
리비아 국민군이 서로 이제 대립을 하면서 현재 지금 내전 중입니다. 아직도 내전 중이에요.
어.
지금 몇 년째 계속 내전 중이에요. 그러니까 카다피 축출했더니 갑자기 이제 또 그 나라가 거의 내전으로 망가지고 있죠, 지금.
네.
그러니까 이러니까 유럽이든 미국이든 뭐 이게 개입 아무렇게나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음.
근데 개입하면 좀 잘 해놓든가. 일단 사실상 내전이지만 EU 같은 경우는 원유 수송로가 북해 브렌트유 비싸잖아요.
네.
그래서 북해 브렌트 비싸니까 아프리카 쓰는데 리비아 거 쓴단 말이에요. 근데 리비아가 원유 수송로이기 때문에 이게 각국의 이해관계가 상당히 얽혀 있습니다.
음.
그래서 지금 어떤 상황이냐면 리비아 통합정부, 이거를 이제 GNA라고 하는데 이 GNA 같은 경우가 약간 과도한 이슬람 원리주의자들이에요.
네. 어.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보는 그냥 이슬람 그런 분들, 예, 그런 이슬람 원리주의자고, LNA, 이 LNA는 하프타르 장군이라고 군벌이거든요.
네, 네. 음.
하프타르 장군의 세속주의로 이제 있는데 이 LNA가 유전지대를 가지고 있어요, 지금.
어. 어.
그러니까 미국은 GNA를 편들면서 몰래 LNA랑 또 손잡고 있는. 약간 예, 하여튼 미국, 예, 하여튼 예, 여튼 간에 예, 그래서 EU하고 약간 러시아 구도거든요.
음. 대단하네요, 미국. 네.
EU가 GNA, LNA가 러시아인데 미국이 몰래 LNA 도와주고 있는 약간 이런 구도인데, 이게 GNA 같은 경우는 무슬림 형제단이라는 이쪽이 주축인데 얘가 터키가 적극적으로 지원하고 있습니다.
아. 음. 음. 네. 어.
반면에 LNA는 사우디하고 아랍에미리트가 지원하고 있어요.
네네.
그래서 이쪽이 이제 서로 이해관계 얽혀 있다 보니까 어디 한 곳이 지기 싫어요, 지금.
어.
그래서 이런 부분들 때문에 좀 송유관 문제가 생기면서, 송유관을 닫아버리는 문제가 생기면서 이 부분에 이제 이쪽에서 하루 70만 배럴 이상이 잘못될 가능성이 높거든요.
네네.
이러면 그러면 이제 약간 차질이 좀 생긴다.
어. 원유 수송에 차질이 좀 생길 것이다. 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유가 전망은 앞으로 좀 밀렸잖아요.
음.
밀렸기 때문에 전 조정 이후에 다시 재반등인데, 리비아 이슈는 오래 못 갑니다. 참고로.
아.
이걸로 막 그랜드한 상승을 꿈꾸거나 그러시면 안 돼요.
어.
리비아 이슈는 오래 못 가니까 일단 단기간에 좀 영향을 줄 겁니다. 그래서 당분간에 약간 상방 쪽으로 보시는 게 약간 좋지 않나.
어. 네.
근데 다만 이쪽에서 좀 올라왔다 그러면 오히려 하방 매도, 위에서 매도를 기다리시는 60달러 이상에서 매도 기다리시는 전략, 그 전략이 조금 더 좋을 수도 있다.
음.
이렇게 좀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음. 네, 알겠습니다.